안녕하십니까. 예, 이 시간부터 천자문에 대해서 천자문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자문인데요. 하늘천, 땅지. 하늘천자입니다. 하늘천, 땅지. 하늘천, 하늘천자는 이 위가 있고 사람이 올라갈 수 있는데 이 두 개 있으면 올라갈 수 있는데 사람이 여기는 못 올라간다. 이렇게 흔히 이야기하죠. 그래서 하늘천자다. 꼭대기, 하늘의 끝은 사람이 못 올라간다. 다 뚫고 올라가도 사람인 못 올라간다. 하늘천. 그렇죠. 땅지. 땅지는 흙토. 이 흙토에다가 이렇게 생긴 놈하고 이렇게 하나 끄고요. 이렇게. 이게 땅지입니다. 땅지. 흙토에다 이렇게 하고 하나 찍고 이렇게. 이게 땅지. 이게 땅지가 됩니다. 땅지. 자, 연습해 볼까요? 하늘천, 땅지. 하늘천, 땅지. 하늘천. 이게 위에 게 더 긴 거 아시죠? 땅지. 이렇게 됩니다. 자, 하늘천, 땅지 배웠고요. 그 다음 뭐가 있죠? 거물현, 누루황. 검은 색깔, 그 현, 거물현이죠. 거물현은 이거에다가 이걸 딱 끄고요. 요거 한 개, 그 다음에 한 개 더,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막아주는 거. 이게 거물현입니다. 요거 해가지고 요거 한 개, 요거 해가지고 막아주는 거. 이게 거물현입니다. 거물현, 거물현. 자, 누루황. 그 황색 할 때 그 누루황 있지 않습니까? 누루황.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여기, 여기 이거 만들어 가지고 그 다음에 길게 끄고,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요게 누루황, 누루황입니다.
자, 누루 황자는 요걸 먼저 모자 같은 거 하나 이렇게 만들어 놓고 길게 하나 긋고, 길게 하나 긋고 요걸 하나 여기하고 붙여서 여기 위에서부터 내려와 가지고 하나 꺼놓고 밭전자를 만듭니다. 이 네모 이거 밭전인지 아시죠? 이거 밭전자 아닙니까? 밭전자. 밭 모양이잖아요. 밭. 밭전자. 근데 여기서부터 내려와 가지고 연결돼 가지고, 그리고 요 두 개, 이게 누루황입니다. 누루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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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좀 생각하는 게 있어요. 무조건 막 반복해 쓴다고 이게 외워지는 게 아니라요. 뭐 생각하는 게 모자. 누루황에는 모자를 딱 쓰고 이렇게 생각을 지금 자기 나름대로 그냥 생각하면 됩니다. 뭐 정해진 거 없습니다. 이 사람들 뭐 글자 만들 때 뭐 사람들이 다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어요? 자, 누루황 이렇게 합니다. 누루황. 자, 모자를 짠 해놓고 길게 하나 긋고 짠, 짠. 순서야 뭐 조금씩 틀려도 괜찮습니다. 뭐 순서가 조금씩 틀리면 뭐 어떻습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이게 누루황입니다. 누루황, 누루황, 누루황. 모자를 쓰고 길게 한 개 긋고 짠 위에서부터 내려주고 밭전자를 만들어주고 두 개, 짠. 이 누루황, 누루황자입니다. 모자를 쓰고 길게 하나 긋고 위에서부터 밭전자 만드는 거 가운데 거 내려주고, 아니면 순서 뭐 조금씩 틀려도 되죠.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나중에 내리는가. 누루황. 모자를 쓰고 긋고 짠, 밭전자 만들고 두 개. 이해되시죠? 그래서 건물 현자 기억나시죠? 건물 현자. 건물 현자는 이렇게 딱 이거 하나 뭔가 우리나라 오자 비슷한 거 이거 하나 해놓고, 이것도 모자같이 길게 긴 모자 해놓고 요거 한번 꺾인 거 한번, 그 다음 꺾인 거 또 한번 그래가지고 막고, 이게 건물 현자입니다. 건물 현자. 자, 긴 모자 하나 쓰고, 자, 꺾인 거 한번, 꺾인 거 두 번 해가지고 막고 끝. 이게 건물현, 건물현입니다. 건물현, 건물현 이해되시죠? 건물현 모자 긴 거 쓰고 꺾인 거 한번, 꺾인 거 두 번 막고, 건물현. 누루황은 누루황.
누루황, 누루황, 누루황 어떻게 썼더라? 모자 하나 쓰고 길게 하나 긋고 밭전자 만들 준비해서 가운데 길게 내려 긋고 밭전자 만들어서 짠, 두 개. 이게 누루황이었죠. 모자 쓰고 길게 해가지고 밭전자 준비해서 밭전자 만들고 두 개. 누루황. 이게 누루황입니다. 누루황. 자, 누루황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하늘천 따지 거물현 누루황 천자문에서 또 했죠. 그 다음 지부 집주. 이 지부 우주 할 때 우주, 우주, 우주 만물 할 때 그 우주거든요. 이 지부 또 집주 그럽니다. 뭐 하늘우라고도 할 수도 있고 뜻이 이게 뜻이죠. 뜻. 이게 집의 뜻도 있고 하늘이나 뭐 천지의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주 그러거든요. 우, 지부, 집주, 지부. 지부는 이제 먼저 지부는 이 지붕, 이 지붕이 이렇게 생긴 지붕이 있죠. 지부를 보시면은 여기 생긴 지붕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얘가 있어요. 얘를 나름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외워지기 좋게. 그렇게 나름대로 생각을 하는 것이 최고 장땡입니다. 자기 외워지기 좋게. 나름대로 연구를 해서요. 그렇게 생각 안 하고 그냥 무조건 반복해서 이렇게 막 많이 쓴다고 이게 외워지는 게 아니거든요. 이게 지부니까, 집이니까 지붕이 있을 거고, 지붕이 있고, 아, 이게 집 속에서 살림살이인가 보다 할 수 있겠죠. 살림살이 뭐 한 개, 열, 열 십자지 않습니까? 열 십자, 열 십자, 10개. 그래서 뭐 10가지 집안 살림, 위아래로 살림이 있다. 뭐 이렇게 생각해도 되고, 지부, 저건 이게 지부입니다. 지부. 지붕에다가 그 안에 집안 살림이 있다. 지부, 집우. 우리나라 여기 우자하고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우하고 얘하고 비슷하지 않습니까? 지붕 안에 우가 있다. 지부. 지부입니다. 지부. 집주. 집주 비슷한데 지붕이 있는데 집주니까 지붕이 있는데 밭전자하고 비스끄름한 게 있다. 여기 밭전자에서 위로 올라온 게 하나 있다. 주. 주. 우리가 뭐 지주를 땅에다가 지주 있긴 뭐 지주 있지 않습니까? 지주. 이걸 망치로 꽝 박지 않습니까?
그럼 이게 팍 들어갈 거 아닙니까? 그럼 여기가 땅이지 않습니까? 땅. 땅인데 여기가 밭이에요. 밭. 밭. 밭에다가 이 지주를 하나 꽝 박아놨어요. 그래서 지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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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자, 주자 쓰는 거야. 주. 여기 박혀있어요. 자, 그래서 지붕, 여기 밭에 하나 지주 됐다. 집, 주. 이 집주다. 집주. 요거 하나 있죠. 밭 위에 요거 하나 있죠. 집주. 집주입니다. 지부, 집주. 지부, 지붕이 있고, 우는 우리나라 우자고 비슷한, 요 우자 뭔가 좀 비슷하죠. 지부, 집주, 집주. 요거 주, 주, 지주, 주. 지붕 있고, 집주, 집우, 집주. 되죠? 우주, 우주입니다. 얘가 우하고 우하고 비슷하고, 이게 주, 우주, 우주, 우주입니다. 자, 다음. 그 다음에 지부, 집주 했으니까 넓을홍, 거칠황이 나와야죠. 넓을홍, 거칠황. 홍익인간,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홍익인간 할 때 넓을 홍이죠. 널리 인간을 이렇게 넓을 홍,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 홍익인간, 그 넓을 홍입니다. 그러면 여기 이게 붙죠. 그리고 여기 홍, 홍입니다. 홍, 홍. 홍씨성 성 쓴 사람이 이 글씨 쓰죠. 아마 이 글씨 맞을 겁니다. 제가 홍씨가 아닌데 홍씨 이걸 겁니다. 그 홍, 물이 붙었어요. 이게 물이 물수거든요. 물숫자는 이게 물숫자잖아요. 물숫자 월화 수 목 금 토요일 할 때, 수요일 할 때도 이 물숫자를 씁니다. 이 수인데 얘가 부수로 옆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변형이 되거든요. 이게 물숫자예요. 물숫자. 그럼 물이 옆에 붙었어요. 그 다음에 요거 이렇게 요게 있는 거죠. 보면은 그래서 홍이 됐어요. 홍, 홍, 넓을 홍. 그 물이 강이 넓잖아요. 강 같은 것도 보면 강이 넓잖아요. 바닷물 넓지 않습니까? 그래서 넓을 홍. 이게 왜 홍이지? 이게 왜 홍이지? 난 모르겠는데 이걸 나름대로 생각을 해야죠. 아, 이 홍, 홍 비슷해서 그런가 보다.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물이 넓으니까 물 옆에 해가지고 넓을 홍인데, 이거지 않습니까? 지금 이 홍이 홍 좀 비슷하지 않습니까? 홍 좀 비슷하죠? 이렇게 여기가 홍, 요렇게 하면 홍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넓을 홍, 넓을 홍입니다. 거칠 황, 우리가 거칠 황, 황량하다, 황량하다, 황야의 무법자, 황야, 거칠 황이죠. 그때 황, 거친 황. 그러면 이게 풀초, 이게 풀초거든요. 풀초예요, 풀초. 풀, 잡초 같은 거, 풀초, 잡초가 있죠. 광야에는 잡초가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뭐예요? 이거 도망망자, 도망갈 때, 도망망, 도망갈 망, 망. 그리고 광야로 도망을 간 거예요. 광야로. 쫓아오니까 광야로 도망을 갔어요. 또 광야에 풀이 막 있죠. 그리고 물도 조금 쫄쫄 흐르, 물이 없는 광야도 많이 있죠. 거기는 아주 절망적인데 물이 그나마 조금 흐르고 있는 광야예요. 거칠어요. 거칠어. 거칠어. 거칠 황. 이 광야. 도망간 황야, 황야. 그래서 거칠 황자다. 거칠 황 한번 더 써볼까요? 풀에 풀이 있고 도망가고 물이 있더라. 황, 거칠 황, 거칠 황입니다. 거칠 황, 넓을 홍, 거칠 황, 넓을 홍, 거칠 황. 넓을 홍 다시 한번 써볼까요? 넓을, 물이 짠 흐르고, 그리고 홍자 비슷하게 생긴 거, 요거 넓을 홍, 거칠 황은 풀이 있고 풀 이렇게 됐습니다. 도망가고 물이 있고, 이게 거칠 황, 넓을 홍, 거칠 황, 넓을 홍, 거칠 황 되죠? 넓을 홍, 거칠 황.
홍황. 그래서 이 천자문이 사자성어로 이렇게 하거든요. 사자성어가 되거든요. 하늘천 땅지 건물형 누루황. 그러면 천지현황이잖아요. 천지현황. 그러면 하늘은 위에 있어서 그 빛이 검고, 하늘빛이 검답니다. 왜 검은지 모르겠어요. 파란색인데 그렇게 해석을 한다고 해야죠. 천자문 해석은. 그래서 하늘은 위에 있어서 그 빛이 검고 땅은 아래에 있어서 그 빛이 누렇다. 이렇게 천자문 뜻이, 이 사자성어 뜻이 이렇게 풀이가 되거든요. 천자문에서는 이렇게 이 사자 이렇게 네 개씩 풀이를 합니다. 천자문에서는. 그래서 하늘은 위에 있어, 이 천지현황 그러면은, 천지현황 그러면은 하늘은 위에 있어 그 빛이 검고 땅은 아래에 있어서 그 빛이 누렇다. 하늘은 위에 있어서 그 빛이 검고 땅은 아래에 있어 그 빛이 누렇다. 이게 천지현황입니다. 널브러운 거칠황 지부집주 배웠잖아요. 널브러운 거칠황 지부집주. 이거는 홍, 황, 아니 거칠 황자 여기 동그라미 했네. 널브러운 거칠황 지부집주. 홍황우주, 홍황우주, 홍황우주. 이건 무슨 뜻이죠? 아니, 우주홍황, 우주홍황. 아유, 거꾸로 됐네. 우주홍황, 우주홍황, 우주홍황. 하늘과 땅 사이에는, 하늘, 우주, 하늘과 땅 사이에는, 얘도 하늘이고 얘도 하늘인데, 집이란 뜻도 있고 하늘이란 뜻도 있고 집이란 뜻도 있고 하늘이란 뜻도 있고, 음만 우고 음만 주고 그래요. 이틀은 우주홍황. 하늘과 땅 사이는 한없이 넓고 끝이 없다. 하늘과 땅 사이는 한없이 넓고 끝이 없다. 얘가 땅인가? 황이 땅인가? 한없이 넓고 끝이 없다. 세상이 넓다. 그거를 천자문에서 말을 한다고 합니다. 이 사자성어를. 천자문에서 그렇게 쓴다고 하니까 뭐 그냥 그런가 보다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늘과 땅 사이는 한없이 넓고 끝이 없다. 세상이 넓다. 우주홍황, 우주홍황, 우주홍황. 네, 여기까지입니다.